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싱가포르에서 살고 있는 올리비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올리비아는 한국의 겨울을 무척 사랑하는데요. 겨울이 되면 한국에서 소중한 추억을 쌓는다고 해요. 싱가포르의 따뜻한 날씨 속에서도 한국의 차가운 겨울이 그리운 올리비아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 살고 있는 올리비아입니다. 올해 스물아홉 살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의적인 디자인 작업을 통해 다양한 브랜드의 아이오에스와 광고 캠페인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전문가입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이유는 한국의 디자인 트렌드와 문화적 영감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한국의 독특한 디자인과 artwork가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를 직접 경험하고 배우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서울의 디자인실과 패션, 예술적 요소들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으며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작업에 새로운 창의적 아이디어를 얻고자 했습니다. 저는 평생 더운 나라에서만 살아온 저에게 겨울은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낯선 계절이었어요. 그런데 친구의 초대로 한국에 오게 되면서 제 인생 첫 겨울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첫 감정은 이게 바로 겨울이구나 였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코끝을 스치는데 온몸이 얼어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는 한 번도 입어본 적 없는 두꺼운 패딩을 입고도 추위를 이겨내기 쉽지 않았지만 그마저도 설레는 경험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바로 첫눈을 본 날이었어요. 하늘에서 내리는 새하얀 눈송이를 처음 본 저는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었어요. 그날의 설렘과 행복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특별했어요. 친구들이 저를 공원으로 데려가 눈사람을 만들자고 했을 때 처음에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겨울이 오면 눈이 내리는 곳에서 살았던 적이 없어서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몰랐죠. 그래서 진짜 눈으로 만들 수 있어? 하면서 궁금한 마음에 눈을 만져봤는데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었어요. 첫눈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마음으로 손으로 눈을 만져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는 느낌에 깜짝 놀라웠어요. 차가운 느낌이 그렇게 새롭고 신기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친구들이 먼저 눈을 뭉쳐가며 눈사람을 만들기 시작했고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천천히 따라했어요. 처음 만든 눈사람은 작고 너무 귀여운 모습이었지만 제게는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눈사람이었어요. 그 작은 눈덩이가 저에게는 마치 꿈만 같았고 그 순간을 함께한 친구들과의 추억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함께 웃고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을 만든 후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행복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그날의 첫눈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진 순간이었어요. 그때 첫사랑을 만난 날도 마치 영화처럼 특별했어요. 친구들과 눈사람을 만들고 서로 눈싸움을 하며 웃고 있던 그 순간 공원 한켠에서 혼자 눈을 쓸고 있는 남자를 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남자의 모습이 점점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그는 눈을 쓸면서도 가끔씩 나를 바라보았고 우리 그룹과 눈싸움을 하다가 우연히 눈이 던져지면서 그가 갑자기 가까이 다가왔어요. 눈싸움 같이 할래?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때부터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그에게 끌렸고 웃을 때마다 제 마음도 함께 설렘을 느꼈죠. 그 남자는 한국에서 개인 의류샵을 운영했어요. 이름은 이정재였고 한국에서 정재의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었어요. 그날 공원에서 처음 만났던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서로 조금씩 더 가까워졌고 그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점점 소중해졌어요. 처음에는 호기심에 그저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됐지만 점차 그에게서 느껴지는 진지한 눈빛과 부드러운 말투에 마음이 점점 끌리게 되었어요. 그는 저에게 한국의 문화와 음식을 소개해 주었고 우리는 함께 많이 웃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심을 나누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정재와의 관계는 친구에서 점차 첫사랑으로 변해갔고 매일 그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설렘이 가득했어요. 그 첫사랑은 단순히 한 사람을 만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그가 제게 새로운 한국의 세계를 열어주었고 저는 그와 함께 첫눈처럼 맑고 깨끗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의 그 순수한 마음은 지금도 잊을 수 없고 한국에서의 처음 본 겨울의 첫사랑의 기억은 항상 따뜻하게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정재와 만난 계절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의류와 패션 분야에서 일하면서였죠. 같은 업계에서 활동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도 잘 통했고 서로의 취향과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특히 정재는 한국의 의류 패션에 대해 잘 알고 있어서 그가 알려준 팁과 정보들은 제게 큰 도움이 되었죠. 한국의 패션 트렌드, 겨울철에 입기 좋은 스타일, 그리고 그만의 패션 철학을 들을 때마다 많은 영감을 받았어요. 정재는 싱가포르에서 의류 매장 이 호점을 열고 이를 직접 관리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재의 디자인은 싱가포르 여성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 브랜드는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디자인은 창의적이며 저 또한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는 가끔 일하면서도 한국에서의 이런 인연은 정말 대단하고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한국의 겨울은 정말 특별하고 매년 그 시기가 되면 저는 정재를 만나기 위해 한국을 찾아가곤 합니다. 그 시점이 되면 정재는 저를 초대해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열기도 해요. 겨울이 되면 한국에서 나누는 따뜻한 이야기와 웃음이 저에게 큰 의미가 있죠. 특히 십이월의 차가운 날씨 속에서도 정재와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따뜻하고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의 파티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소중한 인연도 이 기간 동안 생겼고 한국의 겨울을 만끽하는 시간은 매번 저에게 큰 기쁨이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새로운 시작과 뜻깊은 순간을 맞이하는 기분이 듭니다.
정재와 함께하는 겨울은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매년 돌아오는 그 시기가 저에게는 더욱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어요. 정재와의 만남은 한국 패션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이었고 그 순간들이 쌓여 지금의 저를 만드는데 큰 영향을 주었죠. 한국에서의 겨울에 잊지 못할 경험은 스키장에서 있었어요. 저는 스키를 타는 걸 보고 처음엔 이건 위험하지 않아? 라고 걱정했지만 막상 도전해보니 정말 신나는 경험이었습니다. 물론 몇 번이나 넘어지고 눈 속에 파묻히기도 했지만 처음으로 슬로프를 내려왔을 때의 짜릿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한국 겨울의 진짜 매력은 따뜻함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붕어빵을 먹고 찜질방에서 노란 달걀을 깨며 몸을 녹이던 순간들. 겨울이 춥지만 한 계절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하면 정말 따뜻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계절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싱가포르에 돌아와 생활하면서 가끔 한국의 겨울이 그리워요. 한국에서 보낸 이 특별한 겨울은 제 삶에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다음번에 한국을 찾게 된다면 더 예쁜 겨울옷도 준비하고 다시 한번 멋진 겨울을 즐기고 싶습니다. 이번 겨울을 맞아 특별한 겨울옷을 직접 디자인하고 선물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주 따뜻하고 멋진 옷으로 잊지 못할 겨울 추억을 선물하고 싶어요. 저는 한국의 겨울을 무척 사랑합니다. 오늘의 올리비아 사연이 정말 따뜻하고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의 겨울을 함께 경험하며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콘텐츠는 정말 소중하죠. 구독자 여러분에게도 즐겁고 행복한 겨울이 되길 바랍니다. 올 겨울이 따뜻하고 행복한 순간들로 가득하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